부모님과 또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 함께 계시는데 한 가지만 이렇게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믿음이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나 어떤 의지가 없지 않습니까? 다만 믿음의 부모들의 그 신앙을 따라서 함께 세워지는 것인데요. 한 가지만 이렇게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회를 대신하여 어린이들의 부모에게 묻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여러분들이 어린이들을 데리고 세례를 받게 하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과 모든 성도들 앞에서 진실하게 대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 어린이들에게 세례를 베풀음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믿습니까? 예, 이렇게 분명하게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만 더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어린이들에게 세례의 의미를 가르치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예배에 참여하는 것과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하여서 가르치겠습니까? 예, 아멘 했습니다. 자, 잠시 이 물을 위해서 성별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례를 위하여 우리에게 이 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흑암의 수면을 운행하시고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에는 방주를 통해 물속에서 구원해 주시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주님의 백성을 홍해 물을 갈라 구원하셨으며 요단물을 건너게 하심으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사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하게 하셨으며 모든 나라 백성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물을 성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이 물에 임하셔서 세례받는 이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형님부터 나와야겠죠. 네. 여기 둘 사이에도 형님, 동생 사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형부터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주한 잘 보시고 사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서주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이고, 안 울어서 고마워. 예.
베이비입니다. 니아, last name is Nia. Fadai-Nia. 예. Joshua Fadai-Nia, I baptize you in the name of Father God, Son, and Holy Spirit. 아멘. 자, 우리 이 자녀들을 놓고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자녀들을 축복하면서 세례 예식을 거행하였습니다. 먼저 이 어린 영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을 늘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어서 평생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 거하는 약속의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갈 때 주님께서 이들을 지키시고 돌봐주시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기도의 기쁨을 발견하고 하나님 안에서 삶의 진리를 경험하며 서로 사랑하고 섬겨갈 줄 아는 이들의 앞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이들의 부모들에게 지혜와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명철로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녀들을 양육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함께 이뤄갈 수 있는 믿음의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 주의 사랑과 은혜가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가족들 속에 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잠시 뒤돌아서시고요. 세례를 베풀 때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 세례 예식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이 부모의 자식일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멤버이고 우리들의 아이들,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들이 믿음으로 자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랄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격려하고 사랑으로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크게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